이제 놀러로 출발!
아니 앞에 잘 봐야 돼.
<laughs> 다 왔습니다.
여기로 들어가야 되나? 애들 놀기 너무 좋네.
저기에 만안경 있다.
우주. 우와. 내가 우와. 아 여기 아
은하야! 은하야! 안녕! 아! 우주! 김치! 김치!
네, 지가 손 잡을 거 없으니까 보듬보듬 거리네.
은하야! 은하야! 은하 안 울어요?
집을 이렇게 많이 남겼어.
아유, 잘 맞나?
네.
고기가 맛있다.
하나.
두 번은 말 못해도 지금 잘 들어봐. 좋아해.
진짜 얼마 중요한 생겼는데.
엄마.
너 돼?
가자.
아, 왜 이렇게 목소리 작아지나? 알았어, 알았어.
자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어, 너무 긴장하지 마, 우주. 아유도 너무 긴장하지 마.
반짝 작은 벌 아름답게 비치네. 똑똑 하늘에서도 똑똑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
<laughs> 잘했어요.
바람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.
해야 돼요.
아이고 하면
아, 양치 두 번 하면 되지 뭐. 어, 치킨 먹는
저기 지훈이처럼 웃으면 입꼬리 싹 올라가더라.
뭐야?
어. 아니 지훈이가 웃으면 입꼬리 싹 올라간다.
아, 줘, 지금 줘, 지금 줘.
어. 그러니까 항상 웃어.
은하 언제 마라탕 먹을 수 있을까?
어.
어.
언니야, 은하야, 언니야. 우주 목도리 안 해도 되나? 그만할까?
무서운겨?
나도.
지은이. 오.
우주야, 엄마 봐. 우주.
안녕.
바뀌고 있다.
알았어.
아. 우주 앉아. 자, 이거.
초딩도 신나고 유딩도 신나고 영유아도 신나는 것 같아. 안녕. 안녕.
이걸 아니라 감성.
예쁘다.
뭐 양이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좀 더 덜어가. 아니 엄마가 가지고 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됐나?
엄마.
어?
사장님이 이미 간장이 졸여졌기 때문에.
이거 다 봤는데.
진짜?
이건 아닌데 이거. 이거 뭐야?
아니 나 눈이 빨개.
어, 근데 좀 무섭다 진짜.
아니 방 온도도 아까처럼 안 덥네. 내려와봐.
가자, 딴 데로 가봅시다.
지훈아 앉아.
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몸 몸이 예쁘게.
귀여워. 당근.
뭐 있는 거 아니야?
하나, 둘, 잠깐만. 이거 활도 안 돼?
어, 너무 예쁘다.
아, 아니 아니. 이거 밑에 좀 잘라야 된디.
네.
그 다음에 동영상 찍을게.
아, 안녕. 우주야, 다시 해봐. 이뻐. 이뻐. 네. 이뻐. 김치. 찐, 짠. 됐.
황주 이게 뭐예요? 줄까요? 또 면허도 안 따는데 한손 공장하네.
맛있나. <laughs> 맛있나.
지훈이 오줌 싸고 와.
얼른 갔다 와, 유나.